큐레이션, 큐레이션, 큐레이터는 들어봤습니다. 미술관, 박물관 하면 떠오르는 단어 큐레이터. 그런데 큐레이션? 여러분은 혹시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? 우리는 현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 필요한 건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배울 수 있고 알아낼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누군가 내게 꼭 필요한 정보만을 모아서 알아보기 쉽게 전달해 준다면 어떨까요? 그리고 정말 중요하고 의미 있는 정보만 잘 뽑아서 보여준다면 어떨까요? 이 책 큐레이션에서는 우리가 이미 그리고 흔히 경험하고 있는 다양한 형태의 큐레이션에 대해 소개하면서 큐레이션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. 듣보잡이 아닌 듣보잡. 수많은 전문가들의 글, 각 플랫폼사들의 보도자료, 실사용자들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속에서 의미 있는 것들을 발견한 뒤 내가 직접 경험해 보면서 느끼는 감정과 해석해낸 통찰들을 내가 운영하는 플랫폼에 태워 배포하는 인간 필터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좀 되실까요? 단어에 대한 개괄적인 정의 외에도 이 책에서는 큐레이션이라는 현상 자체에 대해 다수의 다양한 의견을 소개하고 있습니다만 이는 직접 탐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이해를 조금 더 돕기 위해 이젠 큐레이션의 형태를 띤 그 무엇에 대해 세 가지 정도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1. DJ. DJ의 역할은 정확히 큐레이터의 역할과 일치한다는데요. 멋진 DJ가 있는 파티에 가본 적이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경험인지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수많은 음악들 중에 파티에 모인 사람들이 그 자리에 어떻게 모이게 됐으며 누구이며 무엇을 선호할 만한지에 대해 명확히 타겟팅하여 곡을 선별하고 그들에게 들려주고 몸을 움직이게 하는 일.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큐레이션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2. 리더스 다이제스트. 잡지에 대한 잡지, 잡지를 편집한 잡지라고도 불리는 리더스 다이제스트. 매일같이 공공도서관에 앉아 잡지를 읽으며 하루를 보내던 한 사람 드윗 월리스는 내용을 읽고 요약하고 색인을 만들어 빨리 읽을 수 있도록 다양한 주제에 대한 기사를 압축해서 요약본을 만들었습니다. 그것이 바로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포함한 다수의 잡지에서 총 31개의 기사를 뽑아 만든 리더스 다이제스트의 견본호인 것이죠.
12군데나 되는 출판사에서 거절당하고 직접 출판하기로 마음을 먹은 뒤 수백 장의 광고 전단을 우편으로 보낸 후 신혼여행을 떠난 드윗 월리스는 신혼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1300명에 달하는 구독자를 얻게 됩니다. 대단하죠? 자, 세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? 3. 유튜브. 왕이 등장했습니다. 2005년 2월 동영상 공유가 어려웠던 시절에 채드 헐리와 스티브 첸이 처음 개설한 유튜브. 그 당시 세련되지도 않았고 거창하지도 못했던 이 유튜브가 오랜 시간이 흘러 TV 방송국을 무너뜨리는 결정타를 날리게 될 거라고는 그들 자신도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었죠. 현재의 유튜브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자격 요건의 제한도 없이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어내어 공유할 수 있는 곳이죠. 그중 대부분의 영상이 1차적 자료의 수집을 거쳐 자신만의 것으로 재생산해내는 과정을 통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있는 이 이야기와 영상들도 제가 직접 쓴 게 아닌 누군가의 책이라는 자료와 이를 표현하기 위한 사진 및 영상 자료, 분위기를 보완해주는 음악 및 효과음 등 제가 직접 만들어낸 것이 아닌 많은 자료를 수집하고 활용하여 제가 생각하기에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면 좋을 것들을 정리하여 영상으로 재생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어떠세요? 큐레이션에 대해 느낌이 좀 오셨을까요? 약간 어려운 개념과 다양한 정의와 시각이 등장하는 이 책 큐레이션. 혹시 어느 분야에서의 크리에이터를 꿈꾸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 번은 봐야 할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이 책을 읽고 나면 여러분도 어느 지점에서는 이미 큐레이터의 역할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모두는 누구나 큐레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형맨이었습니다.